네, 안녕하세요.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이일에 게이밍 영상편집 노트북 추천드리는 날이죠. 추천에 앞서 늘 설명하다시피 윈도우는 직접 설치하시고요. 네, 그리고 대학생은 윈도우 텐 무료고요. 그리고 만약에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노트북에서 마음에 드는 게 없다라고 하시면 여기 만두얏의 전자제품 상담 코너 이용해서 일 대일 상담 요청하시면 제가 메일로 회신드려요. 오케이, 아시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 제품부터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주 아주 저렴하게 게이밍 노트북 경험하고 싶다면 ASUS TUF Gaming F 십오 제품입니다. 아이 파이브 십 세대긴 하지만, 네, 십 세대긴 하지만 가격으로 다 용서되는, 그리고 지티엑스 일육오공이긴 하지만 가격이 다 용서되는 팔십오만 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되겠다. 요거 솔직히 로스트아크나 오버워치 정도는 충분히 돌릴 수 있는 성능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다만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약간 무리가 될 수도 있다. 예, 예. 왜냐면은 배틀그라운드는 에프피에스고 로스트아크는 엠엠오잖아요. 그러니까 게임 패턴이 좀 다르기 때문에 에프피에스는 조금 적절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해서 추천드려봅니다. 팔십오만 원에 구매할 수 있으면 괜찮은 가격이긴 하죠. 자, 십일 번가에서 어떻게 할인 적용하는지 먼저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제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로그인 해주세요. 로그인. 예, 로그인 해주신 다음에 바로가기가 off가 돼 있을 겁니다. 바로가기 off를 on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여기 유알엘 직접 입력하기 있죠. 클릭하셔갖고 주소 표시줄에 붙여넣기 재접속 하시면은 좌측 하단에 방금 봤던 그 제품 뜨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제품 선택하고 쿠폰 받기 눌러갖고 쿠폰 따다닥 받아주고요. 그리고 구매하기로 넘어갑니다. 구매하기로 넘어갑니다. 예, 제 주소가 있어갖고. 자, 요 상태에서, 요 상태에서 쿠폰 변경. 자, 쿠폰 반영해 주시고요. 받은 거. 적용. 예, 반영됐고, 여기는 카드 할인이 없네. 예, 그래서 팔십오만 사천 원 이렇게 만들면 되겠다. 오케이, 아시겠죠? 이런 방식으로 쿠폰 적용해서 저렴하게 팔십오만 원대에 예, 게이밍 노트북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렴하게 게이밍 노트북을 즐기고 싶다면 이 제품 괜찮다. 예, 다음 제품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레노버 게이밍 쓰리 아주 유명했던, 한때 유명했던 그 제품이죠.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에이치와 알티엑스 삼공오공, 네, 삼공오공이 들어가 있는데 구십칠만 사천 원이죠. 어, 이 조합에 구십칠만 사천 원이면 경쟁력이 있나 싶은데 있는 이유는 윈도우 텐을 주기 때문이에요. 네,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 가격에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다는 거는 상당히 가성비가 괜찮다는 부분이죠. 윈도우 포함하면 보통 십에서 십오만 원까지거든요. 그거 봤을 때 앞서 제품이랑 거의 비슷한 가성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삼공오공이잖아요. 예, 일육오공보다 훨씬 퍼포먼스가 좋습니다. 그래서 배그 정도도 뭐 돌려줄 수 있는 그런 사양의 제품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해당 제품은 레노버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낯설 수 있는데 차근차근 하시다 보면은 예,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여기 꼭 쿠폰, 요런 거 쿠폰 코드 잘 확인해서 입력하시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려 봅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그래서 윈도우가 포함되어 있는데 이 가격이면 가성비가 맞죠? 오케이. 다음 제품, 다음 제품. 나는 좀 영상 편집에 진심으로 하고 싶다 라면 해당 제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HP 빅터스 십육 인치 제품이고요. 아이 세븐 일일팔공공 에이치, 예, 예. 최신, 네, 씨피유죠. 들어가 있고요. 알티엑스 삼공오공 티아이. 솔직히 영상 편집이면 삼공오공이나 뭐 일육오공이나 그렇게 그래픽카드가 높을 필요가 없어요. 예, 씨피유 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씨피유가 빠방한 게 들어간 요 제품 십일만 삼, 십일, 아, 십일만이 아니다. 백십삼만 구천 원에, 아, 십일만 원이면 좋겠다. 아, 아무튼 백십삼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엔티에스씨 칠십오 퍼센트, 그리고 밝기가 삼백 니트라서 뭐 기본적인 인터넷 컨텐츠 만드는 용도로 충분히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제품, 요거 제품 우선은 한컴 오피스랑 뭐 오멘 마우스 이렇게 이벤트로 주고 있거든요. 요것도 한번 쿠폰을 적용을 해볼까요? 적용, 자, 봐보자. 카드 할인 십만 원짜리 적용해야 되니까 요거는 조금 다른 방식이에요. 자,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로그인 하시고요. 바로 가기 오프되어 있는 거 직접 입력하기 오케이 해갖고 링크 붙여 넣으시고요. 좌측 하단에 다시 재접속 해주시고요. 요 상태에서 쿠폰 보기 해갖고 다 받기 완료, 그리고 적용한 거 쿠폰 적용돼 있나 확인해 주시고요. 요 상태에서 구매하기 들어갑니다. 구매하기, 네, 주소, 주소 뜨면 안 돼. 예, 얘는 카드 할인이 들어가니까 카드 할인 여기서 십만 원짜리 롯데, 삼성, 신한, 농협. 네, 저는 신한, 삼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거 클릭해 주시면은 가격이 요렇게 착해진다. 오케이, 오케이, 아시겠죠? 요렇게 구매하세요. 참고로 요 구매 링크는 다나와에서도 없는 구매 링크입니다. 제가 직접 찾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네, 네, 영상 편집에 진심인 분이라면 해당 제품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램 추가하면 좋긴 한데 그거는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 되겠습니다. 요 정도 퍼포먼스 보여주고요. 게임도 애지간한 건 다 돌릴 겁니다. 자, 다음 제품. 이제 나는 게임에 진심으로 하고 싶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난 알티엑스 삼공육공이 들어간 걸 사고 싶다라는 의미예요. 해당 제품 가격이 앞서 제품과 거의 비슷해요. 씨피유를 약간 손해보고 지피유를 약간 얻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해당 제품 꽤나 꽤나 매력적인데요. 왜 매력적이냐? 우선 유에스비 피디 충전을 지원해요. 유에스비 씨 타입으로 충전이 가능하다라는 것과 함께 썬더볼트 포가 들어가 있습니다. 썬더볼트 포, 그렇죠? 썬더볼트 포가. 그렇기 때문에 추후 썬더볼트 인터페이스를 지원하는 뭐 외장 그래픽이라든지 다른 액세서리들을 쓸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라는 게 이 제품의 또 크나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제품 또한 보시면은 십일 번가예요. 자, 이십이, 십이월 이일 단 하루만, 단 하루라는데 요게 한, 한 달 된 것 같아요. 아무튼, 네, 여러분들, 제가 앞서 보여드렸다시피 쿠폰 싹 다 받고, 요거 바로 가기 해갖고 카드 할인 적용하면 요 가격 뜨거든요. 이렇게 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는 게임에 좀 진심이다, 씨피유 포기하고 지피유로 가겠다 라고 하면 요 제품 괜찮은 제품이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제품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나는 가격 상관없이 그냥 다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주연테크 리오나인 젠, 제가 최근에 리오나인 젠 리뷰를 했었죠. 삼공오공 들어가 있는 제품, 그리고 그때 이제 라이젠 파이브 들어간 건데 얘는 그냥 다 max로 찍었습니다. 라이젠 세븐 오천팔백 에이치 들어가 있고요. 알티엑스 삼십, 삼공육공 들어가 있는데 그냥 삼공육공 아니고요. 와트 여기 있다. 아, 티지피가 백삼십 와트짜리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기 엄청 먹는 빵빵한 삼공육공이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게임에 진심인 분이라면 해당 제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심지어 얘는 뭐, 네, 씨피유도 잘 받쳐주고 에스알지비 백 퍼센트 지원하는 모니터도 준수하기 때문에 예, 영상 편집 노트북으로 써도 된다. 다만 가격이, 가격이 좀, 네, 그렇긴 하다. 예. 아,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앞서 제품들 다 팔 기가 기본 사양입니다. 하지만 요 리오나인 젠 같은 경우는 네, 십육 기가 원칩으로, 예, 하나로 박혀 있고요, 기본적으로. 그리고 오일이 에스에스디까지 이제 박혀 있어가지고 뭐 어느 정도, 네, 기본 사양 이상은 보여주는 그런 제품이 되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추가적으로 뭐 램을 추가 구매한다든지 에스에스디 추가, 예, 이런 것들 참고하셔가지고 구매 후 뭐 활용하는데 사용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찝어 드릴게요. 나는 엄청 저렴하게 게이밍 노트북 경험하고 싶다. 그럼 요거 사시고요. 아, 윈도우 깔려있는 저렴한 게이밍 노트북 사고 싶다. 그럼 요거 사시고요. 난 영상 편집을 메인으로 할 거야 라고 하면 요거 사시고요. 나는 진심으로 게임을 저렴하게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요거 하시고요. 그리고 나는 가격 상관없이 그냥, 예, 빵빵한 거 사고 싶다 라고 하시면 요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시겠죠? 그래서 어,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이십일 년도 마지막, 예, 노트북 추천 영상이네요. 이십일 년도. 예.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게이밍 영상 편집 노트북 추천 드려봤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혹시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다라고 하면 클릭해서 여기 상담 코너 있습니다. 여기 서베이 신청서 작성해드리면 제가 메일로 회신 드려요. 오케이, 아시겠죠? 메일로 회신 드리니까 혹시나 마음에 드는 게 없다 싶으면 네, 이걸로 신청하세요. 단 언제 품절 갈지 몰라요. 특히나 이 제품은 품절 되게 잘 나가더라고요. 이 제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 빨리빨리 구매하는 걸 추천드려 봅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 영상도 여러분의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좋아요, 구독 사랑이고요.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 아, 맞다. 에이치피 노트북이 도착을 했는데 아, 바빠서 개봉기도 못하고 있어요. 아무튼 빨리 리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뿅!